안녕하세요. 의령촌놈입니다. 이공이공 본인 부담금 상한액을 초과해 진료비를 부담한 약 백육십육만 명에게 총 이조 이천사백만 원의 의료비가 환급됩니다. 저도 구십팔만 칠천백구십 원을 환급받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공이공 년도 개인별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액이 확정돼 상한액 초과금을 이십삼 일부터 돌려주고 있으며 지금 신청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저랑 같이 직접 조회부터 해보시죠. 생각보다 대상자가 엄청 많습니다. 오늘은 전년도 이공이공 과도한 의료비 지출에 따른 경비 환급제 소위 본인 부담 상한제, 한제 하향으로 대상자가 많아졌음의 취지, 환급 대상 연령과 분위, 증가 이유, 직접 바로 조회에 대하여 알기 쉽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연간 본인 일부 부담금, 비급여, 선별급여 등 제외하고 환자 본인이 부담하는 의료비의 총액이 건강보험료 정산에 따라 정해진 개인별 상한금액 이천이십 년도 기준 팔십일만에서 오백팔십이만 원, 분위별 상한액 기준이 다릅니다. 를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해 가입자 피부양자에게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를 통해 이천이십 년도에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을 보시면 환급 대상은 백육십칠만 명 정도 됩니다. 지급금액은 이조 이천사백칠십일억 원이고요. 일 인당 평균은 백삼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표는 이천이십 년 환급 대상자의 나이별 분포도인데요. 연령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육십오 세에서 팔십구 세 칸에 보시면 대상자와 직업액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대상자는 전체의 갈로 안에 사십팔 점 일 퍼센트이고 직업액은 단위 억원으로 하여 오십칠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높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표는 본인 부담 상한액 구간별 일에서 구 구간 환급 현황 비교표인데요. 소급, 소득별 환급 명단을 보시면 소득하위 십 퍼센트, 소득 일 분위가 가장 소득이 적은 계층을 말합니다. 대상자와 지급금액은 각각 오십구만 구천육백이십오 명이고 지급금액은 육천백칠십사억 원으로 전체 적용 대상자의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전체 지급액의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최고 오른쪽입니다. 차지해 다른 소득 분위별 지급액보다 높습니다. 좌측 구간 위에서 일, 이, 삼 구간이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인데요. 상기 분포 비중을 합치면 예, 가운데 좀 삼십육 점 일, 삼십일 점 팔, 십육 점 이 퍼센트를 합치면 팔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적용 약 백칠십칠, 백육십칠만 명 중 팔십사 점 일 퍼센트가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 위치하고 있죠. 육십오 세 이상은 나이에 따른 건강관심도나 기저질병 등이 이유가 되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 대상자와 지급액 현황. 이 표는 이천십구 년도 대비표입니다. 좌측 그래프는 이천십구 년도이고 우측 그래프는 이천이십 년도인데요. 이천십구 년도 대비 각각 대상자는 십이 점 이 퍼센트 밑에 갈로입니다. 환급자가 늘었고 우측 그래프는 지급 금액인데요. 밑에 갈로 안에 십일 점 육 퍼센트 이천삼백삼십사억 원의 증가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년도 대비 이렇게 증가한 이유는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의 일환으로 이전 복부, 흉부, 엠알아이, 부인과 초음파 등 비급여를 급여 항목으로 지속 확대해 온 결과 급여 항목에 적용되는 본인 부담 상한제의 지급액 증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건보공단은 환급 대상자에게 이십삼 일부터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 지급 신청 안내문 신청서를 순차적으로 현재 발송하고 있으며 안내문을 받은 지급 대상자는 본인 명의의 계좌로 환급해 줄 것을 건보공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안 하시면 안 줍니다. 그 이유는 뒤에 나옵니다. 안내문이 안 왔다면 이렇게 조회하시면 됩니다. 저도 안내문이 안 왔는데 조회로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같이 해보실까요? 폰에 공인인증서 가져오기가 되시면 더 편리합니다. 같이 가 보실까요? 네이버나 다음 포털 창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엔에이치아이에스입니다. 오알 점 케이알로 들어갑니다. 가운데 빨간 개인의 터치, 아래 환급금 조회 신청에 터치 하십니다. 로그인 창이 뜹니다. 아래 하단에 보시면 하단 검정 부분 두 개가 있는데 위에 공단 모바일 앱 안드로이드 폰 다운 터치합니다. 그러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조회를 위한 새로운 앱 설치가 나옵니다. 설치하시고요. 설치되시면 우측 녹색 열기에 터치. 여기서부터는 폰이든 태블릿 피씨든 화면상 캡처가 안됩니다. 그 이유는 보안을 이유로라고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거는 신청을 안 하시면 안 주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그 밑에 하단에 보시면 확인, 그냥 확인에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앱상 다시 국민건강보험이 나오고요. 상단 우측 가운데 조회 보이시죠? 터치.
네 개 메뉴가 뜹니다. 우측 하단에 환급금 조회 신청 터치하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 로그인입니다. 공인인증서가 가능하시면 바로 하시면 됩니다. 빨간 부분에서요. 그러면 끝납니다. 바로 환급 대상 여부와 환급 금액이 확인됩니다. 만약에 인증서가 없다면 아래 다른 로그인 방법 선택 터치. 공인인증서가 없을 경우에는 위에 일 번 보시면요. 피씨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접속해 주세요. 삼 번 보시면요. 인증서 내보내기를 클릭해 주세요. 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옮겨집니다. 어떻게 해요? 하단에 인증번호 열두 자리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아래 확인 터치. 네, 마지막 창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 조회가 뜹니다. 지급 대상에게 지급 대상액에 보시면 구십팔만 백구십 원입니다. 시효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이고요. 시효 삼 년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인구 고령화, 만성질환자 증가, 비급여의, 비급여의 급여화 정책에 따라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 규모와 인원이 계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면서 무엇보다 저소득층에 대한 소득재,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었다며 본인 부담 상한제를 통해 의료 안전망 역할을 보다 충실히 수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기타 궁금한 사항 등 문의사항은 전화 오백칠십칠 국에 일 빵빵빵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의 공감의 버튼을 한번 꾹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